조선 전기 신분제가 철저했던 시대, 양반과 노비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장영실은 노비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를 따라다닌 것은 차별과 멸시였습니다. 양반의 자제들이 글을 배울 때 그는 온갖 허드렛 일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장영실에게는 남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손재주와 끝없는 호기심이었습니다. 부러진 농기구를 보면 어떻게 고칠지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졌고, 물레방아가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그 원리가 궁금해서 밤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노비 주제라며 코웃음을 쳤지만 그가 만져서 고치지 못하는 기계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관청의 물시계가 고장났습니다. 여러 기술자들이 와서 살펴봤지만 아무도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장영실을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지만 장영실은 차분히 물시계를 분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손이 닿자 물시계는 다시 정확한 시간을 가리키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남다른 재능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신분은 낮았지만 그의 잠재력만큼은 누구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세종대왕은 특별한 군주였습니다. 신분을 가리지 않고 인재를 발굴하는 것으로 유명했던 그는 항상 백성들의 삶을 살피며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어느 날 지방에서 올라온 보고서 하나가 세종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동래현의 물시계를 고치는 뛰어난 기술자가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세종은 즉시 장영실을 궁궐로 불러들였습니다. 신하들은 반대했습니다. 노비를 궁궐에 들인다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인재는 신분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다라며 장영실을 직접 만나보겠다고 했습니다. 첫 만남에서 세종은 장영실의 눈빛에서 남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배움에 대한 열정과 백성을 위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싶다는 간절함이었습니다. 세종은 장영실에게 물었습니다. 백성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겠느냐? 장영실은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전하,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그날부터 장영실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세종은 파격적으로 그를 관직에 임명했고 최고의 학자들과 함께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신분제 사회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노비 출신 장영실에게 과학자의 길이 활짝 열린 순간이었습니다. 궁궐에서 장영실이 처음 맡은 임무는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은 해시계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밤이나 흐린 날에는 시간을 알 수 없어 불편함이 컸습니다. 세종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장영실은 중국의 물시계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조선의 실정에 맞게 완전히 새로운 시계를 설계하고 싶었습니다. 밤낮 없이 연구에 매달린 그는 마침내 놀라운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물의 흐름으로 시간을 측정하되 자동으로 시각을 알려주는 장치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천사백삼십사 년 드디어 자격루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물시계는 단순히 시간만 알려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해진 시각이 되면 종과 북이 저절로 울리고 나무로 만든 인형이 나와서 시각을 알려주는 자동 시보 장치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궁궐 사람들은 이 신기한 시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격루의 정확성은 놀라웠습니다. 하루 종일 오차가 거의 없을 정도로 정밀했고 무엇보다 밤에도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있어 궁궐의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중국과 일본에도 전해졌고 조선의 과학기술 수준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노비 출신 장영실이 만든 시계가 조선 과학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린 것입니다. 세종대왕과 장영실은 항상 백성의 삶을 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당시 조선은 농업국가였기 때문에 농사가 나라 전체의 운명을 좌우했습니다. 가뭄이 들면 백성들이 굶주렸고 홍수가 나면 집과 농토를 잃었습니다. 세종은 이런 자연재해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했습니다. 장영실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궁궐에서 편안하게 지내면서도 그의 마음은 늘 고향의 농민들에게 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농사에 도움이 되는 발명을 할 수 있을까? 그는 비가 내리는 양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다면 가뭄과 홍수를 미리 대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천사백사십일 년 장영실은 세계 최초의 강우량 측정기인 측우기를 완성했습니다. 구리로 만든 원통형 그릇에 눈금을 새겨넣은 간단한 구조였지만 그 효과는 혁명적이었습니다. 전국 각지에 측우기를 설치하여 비가 온 양을 정확히 측정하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농사 정책을 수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측우기의 도입으로 조선의 농업 정책은 과학적 근거를 갖게 되었습니다. 지역별 강우량 차이를 파악해서 세금을 조정하고 가뭄 지역에는 미리 구호물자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유럽보다 이백 년이나 앞선 이 발명품은 백성들의 삶을 실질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장영실의 측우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만들어낸 과학의 결정체였습니다. 장영실의 관심은 땅에서 하늘로 향했습니다. 당시 천문학은 단순한 학문이 아니었습니다. 별의 움직임을 통해 계절을 예측하고 농사에 필요한 정보를 얻는 실용적인 과학이었습니다.
또한 임금의 덕을 하늘이 어떻게 평가하는지 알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세종은 조선만의 독자적인 천문 관측 시스템을 구축하고 싶어 했습니다. 중국의 천문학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나라 하늘을 직접 관측해서 정확한 달력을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중대한 임무를 장영실에게 맡겼습니다. 장영실은 혼천의 제작에 착수했습니다. 이것은 하늘의 별들과 행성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관측할 수 있는 천문 관측 기구였습니다. 구리로 만든 여러 개의 고리를 조합하여 천구의 모습을 재현하고 그 안에서 별들의 위치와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천사백삼십삼 년 완성된 혼천의는 당대 최고 수준의 천문 관측 기구였습니다. 이를 통해 조선의 천문학자들은 독자적으로 별의 위치를 관측하고 정확한 달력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일식과 월식을 정확히 예측할 수 있게 되어 백성들의 두려움을 덜어주었습니다. 장영실의 혼천의는 조선이 중국의 천문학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과학 체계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우주를 향한 조선의 눈이 비로소 뜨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세종대왕과 장영실의 관계는 단순한 군주와 신하의 관계를 넘어섰습니다. 세종은 장영실의 재능을 누구보다 높이 평가했고 그를 보호하기 위해 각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신하들이 장영실의 신분을 문제 삼을 때마다 세종은 장영실을 아끼라고 명했습니다. 어느 날 조정의 대신들이 장영실이 너무 많은 특혜를 받고 있다며 불만을 표했습니다. 노비 출신이 양반들과 같은 대우를 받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신분이 무엇이냐? 나라와 백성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진정한 인재다. 장영실처럼 백성을 위해 밤낮 없이 연구하는 사람을 왜 아끼지 않겠느냐? 세종은 장영실에게 파격적인 예우를 베풀었습니다. 궁궐 안에 전용 작업실을 마련해주고 최고급 재료와 기술자들을 지원했습니다. 또한 명나라에 사신으로 보내서 최신 기술을 배울 기회도 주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파격적인 대우였습니다. 이러한 세종의 신뢰는 장영실로 하여금 더욱 열정적으로 연구에 매진하게 했습니다. 그는 세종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잠도 제대로 자지 않고 발명에 몰두했습니다. 왕과 과학자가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조선 과학의 황금기를 만들어간 것입니다. 이들의 특별한 동행은 조선사의 길이 남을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영광의 시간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천사백사십이 년 장영실에게 인생 최대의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세종대왕이 온양온천으로 행차할 때 사용할 가마를 제작하라는 명을 받았던 장영실은 최선을 다해 가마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행차 도중 가마가 부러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왕이 탄 가마가 부러진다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왕의 안전과 권위에 관련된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조정의 대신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평소 장영실의 파격적인 대우를 못마땅하게 여기던 이들은 이번 사건을 빌미로 그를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장영실은 극형에 처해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세종대왕은 그를 구하려 했지만 조정의 압력은 거셌습니다. 결국 장영실은 관직에서 파직되어 고향으로 유배를 떠나야 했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게 된 것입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명성과 지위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장영실의 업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만든 자격루는 여전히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었고, 측우기는 전국에서 강우량을 측정하며 농민들의 삶을 도왔습니다. 혼천의를 통해 관측된 천문 데이터는 조선의 과학 발전에 계속 기여했습니다. 비록 그 자신은 몰락했지만 그의 발명품들은 백성들 속에 깊게 뿌리내려 조선 과학의 기틀이 되었습니다. 장영실이 역사에서 사라진 후에도 그의 이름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후대의 학자들은 그의 업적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분제 사회에서 노비 출신이 이룩한 과학적 성취는 그 자체로 기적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계를 만드는 기술자가 아니라 과학적 사고와 창의적 발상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낸 진정한 과학자였습니다. 장영실의 발명품들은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자격루의 정밀함과 자동화 기술은 유럽의 기계시계보다 앞선 것이었고, 측우기는 이백 년 후에야 유럽에서 비슷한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혼천의 역시 정교함에서 중국의 것을 능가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십오 세기 조선에서 한 사람의 천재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날 장영실은 조선의 레오나르도 다 빈치라고 불립니다. 예술과 과학을 넘나들며 인류 문명에 기여한 다 빈치처럼 장영실도 천문학에서 기계공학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또한 그의 발명품들은 모두 백성의 삶을 향상시키려는 목적에서 나온 것이어서 더욱 값진 의미를 갖습니다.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어 조선 과학을 세계적 수준으로 끌어올린 장영실. 그의 이름은 불멸의 과학자로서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그가 보여준 불굴의 의지와 창조 정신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